A? A는 그 뭐냐, P에, 아니? 원 위에 없는 거지. A는 원 위에 없는 거지.
야, P가 뭐야?
P가 뭐냐고? 얘 위에 점.
A가 그래서 A가 원 위에 있는 거야.
A는 원 밖, P가 원 위.
그치, 밖에 있는 거지. 그니까. 이 새끼.
안에 있잖아.
아니야, 여기 밖에 있다 안 했어. A, 어?
그 위에 개념 정리되는 거 보고 풀면 안 돼. 문제에 따라 점들은 바뀌는 건데 점을 읽고 문제를 읽고 해석해야지.
그러니까 예원이가 자꾸 씨.
아니, P가 그럼 P가 어디 있어?
P가 원 위의 점이라고.
근데 이거
그냥 아무 때나 적어도 돼요.
그러니까 움직이니까 P는 중요한 게 아니라 중심이 중요한 거 아닐까 이거?
네, 그건
2, 마이너스 4. 반지름하고 얼마 나와?
몰라요.
왜 몰라?
쌤, 이거 풀어주지 마세요. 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풀 수 있어요, 이거. 이거 풀어주면 안 돼.
전 영상이나 한번 더 봐야겠어요.
24? 16.
아, 이렇게 하면 돼.
뭔가 되는데?
얘가 중심 반지름 4 표준으로 바꾸면 나오잖아.
아,
안 나와? 뭐 계속 <laughs> 안 나와. 아, 표준으로 바꾸면 돼, 표준형. x-2의 제곱 y 플러스 4의 제곱 20 넘어가는데 4 넘어가면 16 이렇게 될 거야.
D가 뭐예요? D.
그지? D는 중심과 A 사이의 거리. 중심과 A 사이의 거리 소연아.
뭐야.
D.
저 풀었어요. 기다려보세요.
근데 루트가 씌워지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쌤, 저 풀었어요. 잘했죠?
풀었어요? 잘했어요.
쌤, 이거 나랑 할 수 있어.
응.
나 4번 나와.
잘했어.
1번이야.
에? 쌤, 답이 1번이래요.
잠깐만, 잠깐만. 다 4번.
나 4번 나오는데?
4번 나와.
나 4번 나온대. 미친 거 아니야?
저는 답은 4번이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1번이래.
1번이래요.
아닌데?
아니면 계산 틀렸어, 선생님. 문제 잘못 적었나?
아니, 1번이래요. 16이래, 답이.
답이 16이라고?
너네놓고 다 잘못 체크한 거면 죽여버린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띠용.
문제가 뭔데? MN의 곱이야?
네.
아, 맞아, 맞아, 4번.
다 맞대요.
그럼 둘을 곱하면 합차잖아.
도현이 잘못한 거야, 이 자식.
1036번이라고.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25겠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돼?
에이.
돼요? <laughs> 이해돼요, 돼요, 네.
쌤 깨물하트 알아요? 쌤 깨물하트 알아요?
몰라요.
왜 몰라요?
얘들아, 5분만 쉬었다가
쌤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뭐를 해줘?
깨물하트.
그게 뭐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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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 만드는데 아까 딱 하면 하트 되는 거예요?
자, 수업합시다.
귀여워.
유형 15 가봐, 유형 15.
어? 5분 시간 남았네.
5분 시간 아니에요?
아니, 유형 7과 유형 15를 한꺼번에 정리한 거잖아.
어?
여러분 책엔 떨어져 있지만 다 같은 내용이야.
나 깨물하트 하라고 해서.
1164 풀어봐. 요거 풀고 시작.
맞추면요?
그게 이해가 잘 안 가? 돼? 여기서 다시 한번 봐봐, 집에 가지고. 1164 빨리 풀어.
이거 뭐야? 아.
원방은 이 RPM이 있는 유형만 풀어도 거기에 있는 것만이라도 제발 맞춰. 더 이상 바라지도 않을게 내가.
미리 죄송해요.
너무 그러면 너무 슬프잖아요.
미리 죄송해요, 쌤.
뭐 슬퍼. 맞추면 되지.
아,
선생님, 도형의 이동 다음 단어는 뭐예요?
도형 이동 다음 단어? 도형 이동이 마지막 단어인데 수학상에서는.
하, 상 말고 하.
하는 집합이지.
집합이요? 어려워요?
응.
뭐 이 미친. 아니, 모르겠어. 아니, 어떻게 풀어야 되지? 아니, 나 알 것 같아.
어, 됐다.
어, 됐다.
답 나오지요?
아니, 기다려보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쌤, 오히려 책이 정리를 안 하니까 더 잘 되는데요.
응? 그치?
예.
정리하지 마. 머릿속에 정리해.
모르겠어요.
노래방 가요.
중심에서 뭘 내리라고? 수선 내리라고.
아, 쌤 풀지 마요. 잘할 수 있어요.
최단 거리. 아, 풀었어요. 2번 맞지? 맞아?
그러면 이 그림, 이 그림만 기억하면 되는데.
이거죠.
그럼 1, 마이너스 2라는 점과 직선 x 빼기 y 플러스 3과의 거리 d를 계산할 수 있어 없어? 그럼 1, 1이니까 루트 2 되는 거 맞지?
네.
x에 1 넣고 y에다 빼기 2 넣으면 이렇게 되나? 루트 2분의 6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그럼 3루트 2인가요?
3, 2,
맞죠? 그럼 반지름이 얼마니까?
이렇게
2루트 2잖아. 그럼 최대값은? D에다 R을 더한 거니까 3루트 2에다 2루트 2 더하면 얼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5루트 2가 되는 거지. 최소값은
그렇지.
D 빼기 R인 거지? 3루트 2에서 2루트 2 빼면 얼마? 루트 2가 되는 거.
네.
되겠습니까?
맞았대요.
오케이? 우리 5분만 쉬었다 하자.
아, 진짜 5분?
네.
5분만. 어차피 30분밖에 안 남았어 지금.
아니 안 보러
30초, 30초.
안 돼.
나는 드라마도 보다 말고.
쉬는 시간에 안 가고 수업 시작하려고 달려가.
선생님, 제일 재밌게 보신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
응?
쌤 뽀로로.
있어요?
뽀로로.
아, 쌤 검정고무신. <laughs> 늦었는데 점수가 좀 검정고무신 신혼여행 그랬는데 아니라 그랬어.
저 손바닥 있어.
아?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
네.
이나 드라마?
쌤 뭐예요?
영화?
아니 그거? 그 뭐야? 빨간 망토 차차 같은 거.
<laughs>
만화를 애니메이션으로 최근에 본 게 뭐가 있지?
아니면 영화도
건담?
트랜스포머?
괜찮고 다 좋아요.
아니야, 쌤 너무 그렇게 얘 너무 최신이야. 너 그런 거.
나 트랜스포머
선생님, 피구왕 통키 아세요?
응?
황민이 좋아해.
피구왕 통키.
피구왕 통키?
네.
어?
아니, 피구왕 통키는 이게 옛날 그 건투 만화 있는데?
카드캡터 체리. 아니 그 언제적 거야 진짜.
바퀴.
권투왕 로키.
아니,
롱키도 뭐야?
뭐야, 그건?
몰라. 기억이 안 나.
건담.
영화관도 안 가니까 깨어졌네. 아,
쌤,
저희랑 가세요.
인생에 재미가 없네.
쌤 여친 아니 아내랑 데이트.
여친? <laughs> 우리 와이프가 들으면 난리 나. <laughs> 무슨 여친이야.
쌤 와이프가 여친이죠.
선생님, 여친 있었어요?
쌤 와이프가 여친이죠. 여친이랑 데이트 가요.
그렇지. 여친.
영화 데이트. 심야 영화 어때요? 달달하게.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안 돼.
선생님, 코 골면서 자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보지. 와이프가 못 가는 와이프가 애 때문에.
쌤과의 핑크빛 분위기를 주선하기 위해 뒤떡
애들 때문에 와이프가 못 가. 쌤은 시간이 한가하지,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맡겨요.
할머니 가까이 안 사시니까.
선생님, 제가 맡을까요?
저희한테 맡기세요.
어?
저 애기 진짜 개잘 봐요.
<laughs>
제가 애들 좀 놀아줄게요.
쌤이 5분 탄 시간을 드릴게요.
너 애들 데리고 그런 거 아니야? 야, 돈 얼마 있어?
장난감 사보는데?
편의점 가자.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너? 아빠가 돈 많이 주지? 아빠 카드 준 거 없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유진이?
쌤보다 좀 틈난다.
자, 유형 8로 갑니다. 유형 8은 뭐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방정식이라는 내용을 공부하러 갈 거야.
그게 뭐야?
우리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 기억나?
어, 뭔 소리야?
K를 갖고 표현했던 거?
어,
네.
있잖아, 이거 뭐 x 더하기 y 더하기 2 빠빠빠 k 곱하기 x 마이너스 2y 빼기 3 이퀄 0 이거 기억나?
안 돼요. 그만해.
이런 거?
아, 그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세점 위에 이렇게 있으면 뭐 어쩌고저쩌고.
모를 것 같아요.
아니. K가 항등식으로 바라보면 얘 이퀄 0, 얘 이퀄 0가 돼야 안 돼.
해요.
네요.
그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을 의미한다라고 했던 거
많은 직선.
연방.
기억나요?
네.
쌤 갑자기 손떨림 방지. 그거 이상하겠다. 손
<laughs> 해파리 같다, 해파리.
손떨. 해파리.
체리야, 청테이프 갖고 온다, 선생님.
네?
영진이랑 둘 다 그냥.
할머니
자, 그럼 얘도 뭐냐면
저 없으면 안 가만히 있어요?
너무 많지.
x의 제곱, y의 제곱, ax, by 플러스 c라는 놈과 k 곱하기 x의 제곱, y의 제곱, a prime x, b prime y, c prime equal 제로라고 표현된 놈이 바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의미하는 거야. 어떻게 바라보면 되냐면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바라보자. 얘는 k값에 관계없이 항상 뭘 지나느냐면 k값에 관계없이라는 표현을 썼으니 얘는 뭐가 돼야 돼, 얘들아? 0이 되고 얘도 뭐가 돼야 되지? 0이 돼야 되겠지.
네.
k에 관계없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맞나요? 그럼 얘는 뭘 의미해요? 원을 의미하겠지? 얘도 뭘 의미해요? 원을 의미할 거 아니야?
너무 싫다, 너무 싫다.
만나는 두 원이야. 만나는 두 원. 원이 만나지 않으면 이 식이 만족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반드시 만나야 돼. 알겠지?
저건 어떻게 원, 이렇게 엉덩이만 이렇게?
엉덩이가 뭐야, 엉덩이. 원의 엉덩이가 어딨어?
오메가.
아, 그렇게. 그러니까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요. <laughs> 이게 왜 엉덩이야? 아, 짝꿍댕이야, 이거?
엉덩이
이제 원의 크기가
<laughs> 이게 엉덩이면?
짝짝이야.
정해지면
엉덩이야, 짝짝이.
외워하는 거.
이거 교점 두 개가 생겨, 안 생겨? 얘들아.
네.
교점 두 개가 생길 거 아니야. 만나는 두 원이라고 했으니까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원 위에 있는 점과 이 원 위에 있는 점, 요 두 개를 반드시 얘는 지나는 방정식인 거야.
맞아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k가 마이너스 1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지?
아, 뺄 수 있어요.
K가 마이너스 1이면 x제곱 y제곱 사라지는 게 보여, 안 보여?
아닌가요?
그럼 직선이 되겠지, 얘들아?
네.
이 방정식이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럼 저 두 점이 정해지면 뭐가 결정되어 있는 거야, 이미? 직선이 결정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이미? K가 마이너스 1이면 바로 이 L을 의미하게 되는 거야. 이 직선의 방정식.
근데 이 애를 우리 뭐라고 하느냐면 공통현이라고 해.
아,
아, 이거 기억났다, 약간.
방학 때 했던 거 기억나지 이제?
아이고.
그쵸? 왜 공통현이냐? 이 원의 입장에서 현이지. 이 원의 입장에서도 현이잖아.
네.
그래서 공통현이라고 하는 거야. 그냥. 두 원의 공통현.
저게 왜 현이요?
너 이걸 뭐라고 해?
현.
현. 이거 이 원의 입장에서 현이잖아. 이 원만. 오른쪽 원이 없다고 생각해봐.
아,
그지? 오른쪽 원이 입장에서도 현이 되는 거 보여? 이해돼요? 돼?
네.
네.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거 보여?
네.
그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저 여러
k가 뭐가 아닐 때는 마이너스 1이 아니면 누가 살아남아? X제곱 y제곱이 무조건 살아남아 안 남아?
해봐요.
그럼 뭐 무조건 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아. 이건.
다.
왜? 뭐 요 놈도 되고 요 놈도 되고 이 새끼도 되고 겁나게 많아 안 많아? 겁나게 많을 수밖에 없는 거야.
많아요.
그래서 무수히 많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K가 뭐이면? 마이너스 1이면 공통현의 직방이 된다는 사실이 중요하고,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면 뭐가 된다? 원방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네?
여기까지 이해는 됐어? 그럼 얘를 문제를 만들어 볼게.
네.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2x 빼기 2y 마이너스 5 equal 0라는 원방과 x의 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플러스 4y 마이너스 5 equal 0 10 equal 0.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면서 0,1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세요라는 문제를 만났다고 쳐보자. 오케이? 그럼 이 원방의 교점을 찾으려면 너무 지랄 맞죠?
네.
저 원방을 교점 찾으려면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되게 복잡하잖아.
네.
무조건 이 새끼를 풀어야 돼. 직방에서는 그 직선의 교점을 찾아서 가볍게 풀 수 있었지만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X의 제곱 y의 제곱 2x-2y 마이너스 5에 플러스 k 적어주고 x의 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y 마이너스 10 equal 0이라고 가정을 해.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의미하는 거지. 원도 되고 직방도 되고. 맞아? 근데 얘가 누굴 지나는 거야?
0,2.
0,1을 지나는 거야, 이 새끼가.
X에다 뭘 넣을 수 있어? 0을 넣고 y에다 뭐 넣을 수 있어? 1을 넣는 거라고. 이게 얼마 남아요? 마이너스 6 남네요. 그죠? 맞지?
네.
여기 0하고 1 넣으면 얼마 남아요? 마이너스 5 남네요.
마이너스.
살짝 바꿀게요. 11. 마이너스 6 남네요. 그죠? 그럼 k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그 k 값을 빼기를 어디에 다시 여기다 대입하면 원방이 찾아져 안 찾아져? 어? 원방 나오면 원방이 나와야 되는데 k가 마이너스면 직방이잖아. 그러면 빼기 17로 가자.
5.
아니야.
네.
빼기 얘가 빼기 3이 되려면 빼기 3이니까 빼기 3, 빼기 3으로 갈게.
16. 13. 까비. 뭐가?
그럼 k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나요?
네.
그럼 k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원방이 찾아져 안 찾아져? 찾아지는 거야.
왜요? 마이너스 2가. 아, 마이너스 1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면 직방이 되니까 내가 원방을 찾으라고 문제를 냈으니까. 그러니까 문제의 수치를 잘 맞춰줘야 되는 거지. 지금 직선에서 만들어서 그래.
아, 네.
납득가요?
네.
이런 문제에 저 개념이 쓰인다는 얘기야. 이게 되는 둥 마는 둥.
망동.
너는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귀여워.
정리 좀 해봐. 이거 정리한 사람은
아, 소연아.
1140번 풀어. 1140번.
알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집에 가고 싶어.
선생님, 화장실 좀요.
안 돼.
아니, 저 진짜 진짜.
안 된다고.
아니, 진짜.
여기서 싸.
아, 근데 왜 저래?
싸.
헐, 그거 너무.
다들 눈 감아줘.
왜 창은 안 달려있냐, 이 새끼.
빨리 갔다 와.
바로 뛰어내려. 되게 어려워요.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어렵지, 원이.
약간 이게 약간 쉬운데 뭔가 약간 어려워.
아, 유형을 아직 많이 남았네. 내일까지 다 나가야 끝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는? 뭐?
쌤 퍼스널 컬러 검사 아세요?
음.
퍼스널
컬러.
수직이잖아.
컬러 검사?
아,
그게 뭐야?
그 피부톤 아니요, 그건 아니고 피부톤에 어떤 화장법이 어떤 색깔의 화장이 잘 어울릴까 하는 검사하는 거예요.
개인 취향 검사. 어, 그래?
졸라 비싸요.
졸라 비싸.
응.
쌤, 너무 어려워요.
쌤, 어렵지.
쌤은 생긴 걸로는
까매갖고 쌤은 검정이 제일 잘 어울려.
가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니야, 가을로 많이.
아니야, 근데 뭔가 쿨톤 있어 진짜.
아니, 근데 초록색도 잘 어울리세요.
아니 쌤.
아니, 초록색도 많이 입는데.
저 쌤 핑크색이야, 핑크.
쌤은 하얀색 입으면 얼굴 피부톤이 대비돼서 더 까매 보여. 하얀색 입으시지 마세요.
어, 아이보리 같은 거 못 입어 잘.
그러니까요. 검은색. 근데 왜 하얀색 입으셨어요?
나도 흰색을 좀 입고 싶어서.
<laughs> 와이프랑 데이트 하실 때는 검은색 입으세요.
<laughs>
피부색.
아니, 근데 데이트 진짜 해요?
뭐라고? 선생님은 평일에 맨날 와이프랑 점심 먹지.
오.
웬만하게 바쁜 일 없으면. 와이프는 애 키우느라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아, 이 sweet guy.
아니, 제가 돌봐준다니깐요.
넌 애를 때리겠지.
그냥 제가 돌봐주는 건요.
그쵸?
저 진짜 애기 잘 돌봐요.
얘들아, 수업하자. <laughs> 우리 시간이 없어. 이거 지워도 돼요?
서정길 쌤은 sweet guy야, sweet guy.
어,
<laughs> 로맨틱 걸. 아니, guy.
걸? <laughs>
<laughs>
자, 갑시다. 얘들이 풀라고 했는데 안 푸니까 내가 풀게.
아싸.
1140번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자. x 빼기 2에
컴퓨터 귀여서 왜 저래?
그 다음에 y제곱은 10. 이 원반과 x의 제곱
쟤 왜 저래? 저 두 발짜리.
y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5 이퀄 0. 두 원이 주어졌어 지금, 그지? 이놈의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자, 공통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적어놔. k가 마이너스 1인 경우에. 그리고 다시 말해 두 원을 빼면 된다. 이렇게 두 원을 빼자 그냥. 그 두 원을 빼자고 했더니 막 식을 빼라는 거라고 못 알아듣고 막 이상하게 하면 안 돼.
그냥 저
얘에서 얘를 빼라고. 그럼 x제곱 사라져 안 사라져? y제곱도 사라져 안 사라져? 그럼 빼기 4x 남겠지?
사라져.
플러스 4가 남아 안 남아? 남을 거고, 그지?
X랑 Y 구할 수 있어요?
여기 빼기 5니까 플러스 5가 남겠지?
어,
우변에서 10 빼기 0 해서 10 남아 안 남아? 그러니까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 빼기 y가 어디 갔어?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인 거라고. 빼기 4x 빼기 y는 9가 넘어가면 1. 즉 다시 다 넘기면 4x 플러스 y 플러스 1이 0이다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두 원을 빼기만 하면 된다고, 알겠지?
네.
원래는 어떻게 푸는 건데? x-2의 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10이라고 적어놓고 k 해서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5 이퀄 0에서 k에다 뭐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결국 빼는 거 아니야 결국?
맞죠?
이해가지?
어? 이거 그런 의미였어?
이해가요? 돼?
이번에 배웠습니다. 저 때 제대로 못 배워가지고 빠져가지고.
효영이 이해가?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안 돼. 아, 씨발? 빨리 갔다 와.
씨 하고 왔는데.
저는 저렇게 편하게 안 보내주더니 저 실망했어요, 약간.
실망해. 1141 가보자.
저 진짜 여기 원장까지 할 거예요. 선생님 그냥 이사로 계세요.
네가 원장할 때까지 여기서 버틸 수 있을 것 같니?
이놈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뭐하대?
평행.
평행하대. 그리고 1,1을 지난대. 좀 어렵다 얘는. <coughs> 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대. 그럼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얘기는 또 마찬가지로 k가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빼! 얘 빼면? 사라져 안 사라져?
맞아요.
얘 빼면 3x
뭐, 3x. 어, 그러네.
빼기 y는 0 되는 거 맞아?
네.
Y는 얼마?
3x.
3x야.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얼마?
아, 마이너스.
3인 거지.
아,
맞아 안 맞아? 근데 뭘 지난대? 1,1도 지난대 안 지난대?
네.
Y는 3 곱하기 x-1 더하기 1 되는 거 보여?
네.
3x-2가 답이 되는 거야.
끝이에요?
이해돼요?
근데 왜 어려워요?
쉬우면 좋지. <laughs> 쉬우면 좋죠. 돼요 안 돼요? 그 다음 1142번 가보자.
돼요.
내가 다 풀어주네.
시간 주시면 안 돼요?
그러게요. 시간도 안
안 됩니다. 안
아니야,
주고 쌤이 다 풀어준
됩니다.
이건 개념 정리를 해줘야 돼서.
다음에.
101이 102의 둘레를 이등분한다.
우와.
또 새로운 개념을 정리를 해야 돼.
딱 봐도 어렵네요.
딱 봐도 어렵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러면 O2가 이렇게 있어. 둘레를 이등분하려면 뭐를 지나야 돼? AB를 지나야 되지 않을까? 지름이.
네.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원은 이렇게 얘보다 작으면 안 돼.
맞아요.
절대로 커야 돼. 그지?
해야 돼요.
커야지만 이 둘레를 뭐 할 수 있어? 이등분 할 수 있게 돼 있어. 이렇게. 이해 가요 안 가요?
똑같아서 겹치면 안 돼요?
어?
겹치면 안 돼요?
어떻게 겹쳐?
그냥 딱 겹치면 안 돼요?
겹치면 둘레를 이등분 하는 게 아닌데. 일치한 거지 그냥.
그렇네.
이렇게 되는 건 이해가 가. 101이 102의 둘레를 이등분하는 그림이 이게 되는 거 이해가 가냐고.
아니요.
어? 아, 둘레.
아.
둘레가 딱 이등분 되잖아 이렇게. 이 딱 교점에 의해서. 맞아 안 맞아?
네.
네.
둘레를 이등분 하려면 지름을 지나야 돼. 지름을. 쉽게 얘기해서. 맞아 안 맞아? 지름을 손 내려. 지름을 지나야 딱 이등분이 될 거 아니야. 이해되셨죠? 그렇게 되면 얘가 결국 뭐가 돼? 공통현이 되는 거 아니야?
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맞아 안 맞아? 그 공통현이 누굴 지나고 있는 거야?
중심을 지나고 있는 거야. 이해는 가요, 안 가요?
네.
아이고, 힘들다.
저도요.
공통현의 방정식이 O2의 중심을 지나야 된다고 얘들아. 이 개념 이해 갑니까?
네.
문제를 풀어보면 342번 봐봐. 어렵지? 좀만 힘내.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y 마이너스 3a equal 0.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는 0. 의 요놈이 요놈의 둘레를 이등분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야. 그러면 얘를 빼라고 일단. 왜? 아, 공통현을 찾아야지. 공통현의 방정식은 두 원을 빼면 된다고 했지, 그지?